안녕하세요. 신암중학교 1학년 여러분. 올해 신암중에서 첫 발을 내딘 음악선생님 이인혜입니다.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온라인 수업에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이 선생님과 함께할 온라인 음악 수업 어떻게 진행될지 간략히 알려드릴게요. 첫 시간에 여러분이 할 수업 내용은 음악의 기초 이론입니다. 먼저 음표와 쉼표, 그 다음 박자와 박자표, 마지막으로 계이름과 음이름을 수업할 계획입니다. 여러분이 알파벳을 알아야 영어를 읽을 수 있듯이 악보에 있는 기호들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악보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첫 시간에 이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다소 지루하거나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강의를 열심히 듣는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들어주세요. 음이름과 계이름은 앞으로도 자주 나올 예정이니 꼭 외워두도록 하세요. 2주차와 3주차에 배우게 될 내용은 교가입니다. 신암중학교의 신입생으로서 학교를 상징하는 음악인 교가를 배우는 시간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두 번째 시간으로 계획했습니다. 한번 교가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씩씩하게 살라는 한국의 소년, 아름답게 살라는 백매화 떨기, 다 함께 이곳으로 모여들었네. 예산에 제일가는 신암중학교, 배우고 또 배워서 큰 사람 되고 닦아 바로 이 일꾼이 된다.
자, 여러분 잘 들었나요? 한 번만 들어선 잘 모르겠죠? 다음 시간에 자세히 들어보도록 할게요. 3주차에는 여러분이 중학생으로서 처음 하게 될 수행평가를 볼 예정이에요. 아직 학교도 가지 않았는데 무슨 수행평가냐 하고 걱정할 여러분의 얼굴이 선한데요. 학교에 등교하고 나서 다른 과목과 함께 전 과목의 수행평가와 또 시험 공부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노래 부르기는 코로나19로 인해 학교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는 이때에 더욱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수행평가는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악곡의 박자와 리듬을 바르게 지키고 정확한 음정으로 노래하는가, 바른 자세와 호흡, 정확한 발음으로 노래하는가, 악곡의 특징을 이해하며 음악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는가, 자신의 소리를 경청하며 자신감 있는 태도로 노래하는가. 자세한 사항은 수업 시간에 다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4주차에는 청소년을 위한 관현악 입문이라는 곡을 감상할 거예요. 여러 서양 악기를 소개하는 음악입니다. 오프라인 개학 후 진행할 감상활동과 연계된 수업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수행평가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쉬어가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보고 간단한 퀴즈를 작성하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의 과제는 퀴즈와 영상 제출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수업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 그리고 영상 제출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이메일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신암중 음악으로 검색해서 들어오시고요. 참여 코드는 12345입니다. 또는 이메일 주소 musict0814gmail.com입니다. 이쪽으로 질문이나 과제 영상을 보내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음악 수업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학교에서 만날 그날까지 파이팅이에요.